참 예수님, 오늘은 오월 십삼일 부활 제오 주간 수요일입니다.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일 독서입니다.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유다에서 어떤 사람들이 내려와 모세의 관습에 따라 할례를 받지 않으면 여러분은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하고 형제들을 가르쳤다. 그리하여 바오로와 바르나바 두 사람과 그들 사이에 적지 않은 분쟁과 논란이 일어나 그 문제 때문에 바오로와 바르나바와 신자들 가운데 다른 몇 사람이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과 원로들에게 올라가기로 하였다. 이렇게 안티오키아 교회에서 파견된 그들은 페니키아와 사마리아를 거쳐가면서 다른 민족들이 하느님께 돌아선 이야기를 해주어 모든 형제에게 큰 기쁨을 주었다. 그들은 예루살렘에 도착하여 교회와 사도들과 원로들의 영접을 받고 하느님께서 자기들과 함께 해주신 모든 일을 보고하였다. 그런데 바리사이파에 속하였다가 믿게 된 사람 몇이 나서서 그들에게 할례를 베풀고 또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고 명령해야 합니다 하고 말하였다. 사도들과 원로들이 이 문제를 검토하려고 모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나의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나에게 붙어 있으면서 열매를 맺지 않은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쳐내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모두 깨끗이 손질하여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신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한 말로 이미 깨끗하게 되었다. 내 안에 머물러라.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 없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잘린 가지처럼 밖에 던져져 말라버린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런 가지들을 모아 불에 던져 태워버린다. 너희가 내 안에 머무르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무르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청하여라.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고 내 제자가 되면 그것으로 내 아버지께서 영광스럽게 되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는 예수님과 신앙인의 관계를 드러내는 값진 비유입니다. 나무에서 떨어져 홀로 남겨진 가지는 불을 지피는 데 던져지거나 땅의 거름으로 사라져가겠지요. 열매를 맺는 풍성한 수확을 생각하면 가지는 나무에 제대로 꼭 붙어 있어야 합니다. 포도나무와 가지의 이야기는 다른 두 지향점의 공존을 말하려는 것이 아니라 열매라는 하나의 목적을 위하여 서로 온전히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점을 분명히 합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을 포도나무로 소개하시는 것은 당신께서 누구이신지 드러내 보기보다는 당신을 따르는 신앙인들이 당신 안에서 또 다른 예수로 거듭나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두 존재가 하나로 거듭난다면 서로의 원의와 지향점도 하나가 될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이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 청하면 이루어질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 각자가 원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원하는 것이 되어야 한다는 점을 전제합니다. 예수님과 우리는 하나가 되어 하느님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합니다. 너무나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지금 우리더러 당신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당신과 함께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자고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요한복음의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따라오라고 초대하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과 함께 아버지께 나아가자고 어깨동무하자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런 예수님을 두고 이것 해달라 저거 해달라 청하는 것은 참 부끄러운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신앙의 위험한 것들은 대개 하느님을 대상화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대상화된 하느님, 자기 자신과 다른 하느님, 그리하여 늘 목적이 되어버린 하느님은 그저 우상일 뿐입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포도나무로 비유를 해주세요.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나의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나에게 붙어 있으면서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쳐내시고 또 열매를 맺는 가지는 깨끗이 손질해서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신다라고 하시는데요. 제가 이제 제, 저희 마당에서 뭐 소소하게 몇 그루의 나무가 있어요. 과실나무도 있고 뭐 그냥 단풍나무, 소나무도 있는데 어, 나무를 <laughs> 키우면서 몇 그루 안 되지만 참 공감이 되는 비유시더라고요. 어, 나무가 자기 잘났다고 정말 이웃집 담장 너머로 넘어가거나 사람이 다니는 길가로 쭉쭉 뻗어 마구잡이로 나오거나 또 아래에 낮은 데에 자라고 있는 꽃이나 채소들을 그늘로서 방해하면 아, 제가 또 사정없이 쳐내요. 농부로서. <laughs> 그렇게 주인의 손길을 잘 받은 나무는 어, 꽃도 잘 피고 어, 또 나중에 좋은 열매도 많이 맺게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 옆으로 뻗어 자꾸 나가려고 하지 말고 하느님한테, 예수님한테 딱 붙어서 주님의 말씀을 잘 듣고 기도하고 또, 어, 그 계명대로 살아가다 보면 나중엔 정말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하느님께로 나아가고 선택받을 수 있는 그런 또 신자가 되지 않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자연에서도 어, 정말 우리는 배울 수가 있는 게 참 많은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날씨도 너무 좋고 하니까 음, 하느님 안에서 딱 붙어서 어, 우리는 가지이다. 그리고 나중에 좋은 열매를 맺도록 또 하루하루 충실히 살아가는 또 주님의 포도나무 가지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만날게요.